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콩순이입니다. 지금은 조식을 먹으러 조식당에 왔습니다. 조식당은 호텔 로비에 같이 있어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조식당 모습입니다. 엄청 크진 않는데 아담하게 느낌 좋네요. 잘 돼 있습니다. 이런 과일. 아, 요거는 바나나 푸딩 같은데요? 이런 푸딩 종류 있고요. 베이커리 있고, 시리얼, 샐러드 있고요. 이런 야채 있고, 생선, 계란, 이런 것도 도시락, 미니 도시락처럼 하나씩 돼 있어요. 그리고 야키니쿠, 아침부터 야키니쿠를 먹을 수 있습니다. 스크램블, 감자, 베이컨, 얼른 떠와서 먹어볼게요. 요렇게 한상 차림 떠왔습니다. 요런 게 뭔가 일본 느낌 같아. 도시락 안에 있는 게.
음, 맞네. 이거 먹어봐야지.
먹어볼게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목적지는 어디죠?
지금은 오픈런 하러 갑니다.
어디죠? 어디로 가요?
다이마루 백화점의 꼼데가르숑.
숑. 호텔에서 걸어서 사 분 정도?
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응, 응. 아,
가자! 호롤롤롤롤롤! 과연!
한 칸, 한 칸 더 건넙시다.
과연, 과연! 여기 다이마루 백화점 꼼데 지점에 물건들이 엄청 많다는데요? 맞나요?
응, 그리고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 아침에 들어, 아, 물건 들어오는 날.
아하. 과연 다양한 종류가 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어, 난
아침부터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네.
어, 지금, 그러니까, 어, 아홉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어디로 이렇게 다들 가는 거야? 어째? 되게 바쁘게 다녀. 아, 그러고 보니 오늘 평일이네.
아, 다들 출근하시는 건가?
어, 어, 어.
아하. <laughs> 바로 앞에 꼼데가 보입니다. 다이마루 백화점 안에 꼼데가르숑 매장입니다. 엄청 매장은 작게 돼 있는데 종류는 좀 진짜 많긴 많은 것 같아요. 가디건 종류 있고, 가디건 요거 구매했어요. 매니저님 거 가격입니다.
이게 남녀 공용이 있고 남자, 여자 이렇게 있어서 펼쳐봐야 알 수 있어요. 따로 적힌 건 없는 것 같아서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 기본 티도 있고 이런 귀여운 무늬도 있습니다. 요거도 갖고 싶은데 사이즈가 없어요. 이런 밀리터리도 있고 신발도 귀엽네요.
귀엽지?
응.
뛰어볼래?
가디건 색깔도 많아요. 어, 이런 티셔츠도 귀엽네. 지금은 여자 사이즈는 많아요. 남자 사이즈가 많지가 않네요. 이런 것도 S는 많은데 엘이 잘 없어요. 아, 이런 완전 핑크도 있네. 살구색. 가격은 가디건 다 비슷해요. 가디건입니다. 여기 로고가 손에 있어요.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응, 예쁘지?
음.
색깔 예쁘다. 셔츠 팔에 있는 것도 나름 괜찮아.
가디건 가격입니다. 셔츠는 이런 느낌이에요. 예쁜데요? 셔츠 가격입니다. 다 했어?
어.
Tax 면세 수속. 여기에서 tax refund를 받았습니다.
칠 층.
칠 층. 꼼데 쇼핑을 마쳤고요. <laughs> 이제 스투시 오픈런 하러 갑니다.
음.
가는 길에 니시키 시장을 만났습니다. 이곳이 니시키 시장인 것 같아요. 음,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스투시 매장은 그냥 가게가 따로 있어?
어, 백화점 아니고.
아, 그렇군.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우리
교토의 골목길입니다. 이런 모습. 야자수 나무가 있네요. 떠요요. 오, 드디어 도착. 어, 기다리는 사람들이 좀 있네.
음,
여기입니다.
팔 분 남았다.
오, 교토의 느낌이 납니다. 일본 브랜드인가요? 느낌이 있어 보여요. 어, 이 가게는 뭐지? 봉투 같은 거 팔고 있어요. 옆에도 건물들이 신기하네요. 가게. 어, 뭔가 느낌 있는 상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입장.
피부
구경하세요.
예뻐 보이나?
보자. 한번 대봐. 어, 재밌게 생겼는데?
디엔에이 이렇게.
어.
신나네.
이런 것도 있고요. 힘들하네. 안쪽에도 봅시다.
얼마지? My size? Large. 아, 아, medium.
어, 재밌어 보이는 게 많아요. 어, 엄청 뭔가 무늬가 많네. 이런 건 가격이, 가격이
근데 스투시인지 잘 모르겠어. 어, 예쁘네.
이렇습니다.
비싸네. 아, 오케이. Thank you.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화려해요.
X.
음.
New one. 아, 오케이. 아, thank you. 아,
이런 것도 있고, 모자, 양말도 있어요.
어, 자기 양말 하나 해야 까려야겠다. 어, 아, 얘, 이거.
<laughs> 예쁘네.
글자가 있어야지. 괜찮지? 얼마인지 물어볼까? 가격이 안 적혀있어.
어, 이런 것도 색깔이 예쁘네.
색깔 예쁘다고? 어, 오명하네. 이거 살 바에는 저걸 저게 낫다. 저거.
음, 뒤에, 뒤에 봐봐. 아, 이게 뒤에구나.
너 내가 스투시다. 내가 스투시다.
얘가 스투시다. 이쪽에도 있어. 어, 종류가 많다. 이런 빈티지한 모자 스타일도 있고.
오렌지, 오렌지. 아, 프라이스.
오, 오, 이런 것도 멋있다. 입으면 괜찮겠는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게 양말에 이만 오천 원 정도.
음,
사? 포인트 같은 거. 어, 약간 내복 재질 같네.
이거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이건 꽃병인 것 같던데.
응? 응?
꽃, 꽃병.
부츠 아니야? 아, 부츠 모양인데 꽃병.
어, 꽃병.
어.
선글이도 이렇게 패션 선글이. 어떤 걸 사볼까요? 이렇고요. 응. 뒤에 예쁘고요.
이거 다른 색깔.
응. 아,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밝아서.
응. 어떤 게 더 낫나요?
응?
앞에 한번 보자.
이거 진짜 딱 기본이지.
응. 이게 나은 것 같지?
어, 이거 하자.
응.
사줘라. <laughs> 골라놓고 안 사주는 거 아니야?
<laughs> 저렇게 해맑게 지금. <laughs>
골라놓고 안 사주는 거 아닌가?
이게 나은 것 같지?
어, 이게 어디?
응. 색깔 예쁘지?
음, 예쁜데.
근데 이게 너무 커요.
좀 아쉽다. 수선할래? 수선해서 입을래? 너무 아쉽다, 근데. 같이 입으면 예쁠 텐데.
같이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음.
이런 느낌.
이 길이랑 팔만 좀
요 티셔츠는 괜찮아 보였는데 안 들어갑니다. 가격은 요런 거 한 팔천팔백 엔 하네요.
칠만 이천 원 정도 하겠다.
칠만 이천 원 정도.
X 프리 받으면.
아하. 자, 이제
도망가자.
또 <laughs> 샀습니다.
이거 또 찍어줄까?
어?
앞에서 찍어.
아.